아침부터 자원봉사자들의 손길이 분주합니다. 맛있는 반찬들이 도시락 용기에 가득 담깁니다. 반찬과 함께 담긴 도시락이 차곡차곡 쌓여갑니다. 광주시 북구 문흥동에 있는 한 음식점. 문윤선 대표와 로타리클럽 회원들이 독거노인들과 취약계층을 위해 도시락 나눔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봉사를 할 수 있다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영광스러운 일이었고 너무 기뻤어요. 그러면서 더불어 옆에 친구들, 동생들, 아는 지인들이 또 십시일반으로 좀 이렇게 같이 기부도 저한테 해주시고 그러면서 제가 더욱더 열심히 해야 되겠다.
코로나 십구 확산으로 식당에서 식사를 제공하지 못해 독거노인들에게 도시락 나눔 봉사를 펼치고 있습니다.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을 위해 직접 도시락 배달을 자청합니다. 도시락을 받은 어르신들의 마음에 감사함이 가득 담깁니다.
그런 말이 있잖아요. 받는 기쁨보다 주는 기쁨이 두 배라고. 정말 그 말이 맞는 말이고, 아, 저는 그냥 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한테 이렇게 할 수 있게 해주신 게 너무 감사한 그런 마음밖에 없어요.
코로나 십구 확산으로 인해 자신의 정신적 경제적인 어려움에도 따뜻한 손길이 이어지면서 한겨울에도 훈훈함이 더해집니다. GPM 이종현입니다.